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8월 15일, 8월 셋째 주 하나님을 같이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으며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가장 첫 번째 곡은 나는야 주의 어린이, 함께 목소리 높여서 찬양했으면 좋겠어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아멘. 우리는 다 주님의 어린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다시 한 번 더 찬양할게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아멘. 우리들은 다 주님의 어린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의 세대에 찬양하도록 할게요. 예수님 따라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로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날마다 피쳐지는 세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생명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주만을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으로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아멘. 그렇게 나아가는 세대가 믿음의 세대이며 바로 그런 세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들이며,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같이 하나님의 작품 찬양하도록 할게요. 눈부신 아침 햇살,
눈부신 아침 햇살 파랗게 열린 저 하늘 깃가의 예쁜 모습 하늘에 다른 흰색은 다 하나님의 선물이죠. 다 하나님의 작품이죠. 불타는 저녁 노을 밤하늘 수놓은 별들 속의 나무들도 바닷속의 고기들도 다 하나님의 선물이죠. 다 하나님의 작품이죠. 다 하나님의 선물이죠. 다 하나님의 작품이죠.
아멘. 다 아름답게 섬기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작품이에요. 우리 같이 마음을 모아서 예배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같이 찬양할게요. 고백.
돌아보면 주님 계셔 두 눈으로 눈에 안 보여도 계셔. 가끔 짜증낼 때나 또 화를 낼 때면 깜짝 놀라서 주님 찾곤 해 나는. 주님 제자 제자 될 거야. 사울이 바울 되어 살듯 주님 사랑해 주님 높여 찬양해 말씀대로 전도해.
태초
태초부터 날 불러 다녀 삼으신 그 은혜 놀랍고 감사해. 점점 뜨겁게 힘차게 하는 말 예수님은 구원자. 주님 제자 제자 될 거야. 사울이 바울 되어 살듯 주님 사랑해 주님 높여 찬양해 말씀대로 전도해. 태초부터 날 불러 다녀 삼으신 그 은혜 놀랍고 감사해. 점점 뜨겁게 힘차게 하는 말 예수님은 구원자.
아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진정 구원자 되시며 진정한 아버지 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 예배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나와서 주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우리 친구들이 어디든지 주님을 더욱더 사랑한다라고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진정한 아들, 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예배 시작입니다. 마치는 그 시간까지 주님께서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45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창세기 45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우리 함께 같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서 들리며 바로의 궁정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땅에 주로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친구들 한 주 동안 다 잘 지냈나요?
저번 주 말씀 다 기억하고 있나요? 저번 주 무슨 말씀이었었죠? 저번 주의 말씀은 형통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나누었어요. 형통, 어떤 사람이 형통하다고 이야기했었죠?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가 형통한 자라고 이야기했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여러분의 삶이 형통하셨나요? 다 형통했을 거라 생각하지만 안 그랬던 친구들, 못 그랬던 친구들도 있을 거라 생각해요. 여러분, 그렇다고 실망하고 낙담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더 생각하고 깊게 사랑하면서 앞으로 많이 있을 앞으로의 삶을 우리가 하나님과 형통하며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는 사랑하는 신성교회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말씀은 요셉을 인도하시는 분은 누구일까? 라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해요. 자, 여러분 앞에 있는 그림처럼 광해 왕이 된 남자 아니면은 왕자와 거지라는 동화를 혹시 알고 있나요? 왕자와 거지, 그리고 광해 왕이 된 남자. 이 광해 왕이 된 남자는 가끔씩 영화 채널에서 보여주기도 하는데 우리 친구들 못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슨 내용이냐? 바로 왕과 거지가 똑같은 얼굴이어서 거지가 왕의 역할을 대신 하는 내용이고, 왕자와 거지도 똑같이 거지가 왕자의 역할을 대신하는 이야기예요. 친구들, 전도사님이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갑자기 광해라는 영화 아니면 왕자와 거지와 같은 이런 이야기를 왜 꺼낼까요? 바로 하루아침에 신분이 바뀐 노예에서 그 나라의 왕 이전에 최고의 권력을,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간 사람이 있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가 누구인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보길 원해요. 오늘의 말씀의 주인공은 바로 요셉이에요. 요셉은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는 지금 본문에서 애굽의 총리가 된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요셉은 총리가 되기까지 쉽지만은 않았어요. 그의 첫 시작은 아버지의 사랑을 듬뿍 받았지만 그로 인해서 10명의 형들의 시기를 받았었고 두 번의 세 가지의 사건을 통해 요셉이 노예로 전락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어요. 그 첫 번째, 야곱이 꿈을 꾸게 되었죠. 요셉의 곡식단이 있고 나머지 형들의 곡식단이 바로 요셉의 곡식단에 절을 하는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그 꿈을 형들과 아버지께 이야기했더니 그것을 통해 형들이 시기하고 질투했었죠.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은 또 다시 꿈의 사건이에요. 그 꿈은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이 요셉에게 절하는 꿈이었었죠. 이로 인해서 형들이 요셉을 더욱더 시기하는 사건이 됐었고, 세 번째 사건은 바로 아버지 야곱이 요셉만 사랑하여 그에게 채색 옷을 입혀줬었어요. 이 채색 옷은 고급 의복이었기에 사랑한다는 상징이었으며 가장 귀한 사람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이 채색 옷을 받은 요셉은 형들에게 엄청나게 미움과 시기, 질투를 받게 됐었고, 그로 인해서 요셉은 형들에게 팔리게 되는 사건이 나와요. 형들에게 팔릴 때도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이 양들을 잘 치고 있나 안 치고 있나 확인하러 갔었을 때 멀리서 요셉이 오는 것을 형들이 보고 원래는 그를 죽이려 하였으나 유다라는 자가 요셉을 죽이지 말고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자라고 해서 20세겔에 그를 팔아버리게 되죠. 그렇다면 신성교회 초등부 여러분, 가족에게 팔린다라는 느낌은, 가족에게 팔린다라는 심정은 과연 어떤 심정일까요? 그 기분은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거예요. 동생이 아무리 밉다고 해서 노예로 팔아버린다라는 것은 너무한 것이 아닌가요? 가족에게 배신당한 기분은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렇게 가족에게 배신당한 요셉은 점점 더 깊은 어둠에 빠지게 되죠. 그것은 결국 감옥에 갇히는 죄인이 되고 마는 길이었어요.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어느 순간에서도 놀라운 계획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재미있는 영화일수록 기승전결이 뚜렷하게 나타나요. 기승전결이 무엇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영화를 보면 기에서는 사건이 시작되고 승에서는 본격적으로 갈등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전에서는 갈등과 진장이 최고조로 달하죠. 결국엔 결에서 갈등이 해소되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결론으로 영화가 끝을 맺게 되죠. 요셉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형들과의 갈등이 점점 올라가서 결국 동생을 팔아버리고 동생은 노예에서 죄인의 신분으로까지 떨어지게 되죠. 그런데 긴장이 최고조로 올라가는 순간도 하나님이 계획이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계신가요? 라는 의문이 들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계획을 이루고 계세요. 그렇다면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바로 요셉을 한순간에 회복시키시고 그 이상의 축복을 더해 주신다는 거예요. 죄인이던 요셉이 하루아침에 애굽의 총리가 된 거죠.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를 만들기 위해 그를 감옥에까지 데리고 가신 거예요. 만약 그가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관원장이라고 하는 일을 만날 수 없었을 거고, 그로 인해서 왕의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일도 만날 수 없었을 거예요. 이렇게 총리까지 올라간 요셉은 온 천하에 닥쳐올 풍년과 흉년을 대비했어요. 흉년의 7년 기간에 큰 곡식 저장소를 만들고 그곳에 곡식을 차곡차곡 쌓게 되죠. 그리고 이 7년이 지난 후 풍년이 왔을 때 다른 나라에는 음식이 다 없을 때 요셉이 총리로 있는 그곳에만 곡식이 있었고, 결국 2년 후에 다른 나라에 음식이 없어 애굽으로 모일 때 야곱의 가족들도 음식이 없어 애굽으로 넘어오고 그곳에서 요셉과 형들이 다시 재회하는 장면을 볼 수 있어요. 형들을 만난 요셉은 과연 어땠을까요? 요셉은 형들이 했었던 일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형들에게 어떻게 하는 게 정상적일까요? 우리 친구들이라면 과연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받았던 수모, 우리가 이제까지 겪었던 이런 어려움들은 다 형들로부터 시작했으니까 형들에게 다시 보복하는 것, 형들에게 다시 갚아주는 것이 옳을까요? 성경을 보니 요셉은 형들을 미워하거나 복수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요셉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오늘 말씀 한 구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창세기 45장 7절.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아멘. 요셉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 믿음은 자신을 위험에 빠지게 한 형들을 용서할 수 있게 해줬어요. 자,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요셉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바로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요셉이 자신들을 죽음에서 내몰았던 형들을 마주할 때 자신의 아픈 마음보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야, 하나님의 뜻이 있어 라는 분명한 마음가짐이 형제들을 용서하게 했고 야곱의 가족들을 흉년에서 구원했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그 곳으로 보내신 분명한 이유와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만난 친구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선생님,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학원 친구들, 이 모두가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며 우리가 한 주 한 주 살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요셉을 통해서 어떤 상황, 어떠한 순간에서도 그 안에 포기하지 않고 힘들어하지 않고 주저앉고 낙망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바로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길을 준비하고 예비하신다라는 말씀을 붙들며 우리 친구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사랑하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이 이제 곧 아마 개학이죠? 개학해서 이제 학교 가서도 2학기 열심히 공부해서 수업에 잘 따라가야 하고, 그리고 친구들과의 관계도 잘 맺으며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신성교회 초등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 주에도 늦지 않고 그리고 빼먹지 않고 예배 드렸으면 좋겠어요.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